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에게 리얼 일본어를 알려주는 후지입니다. 오늘은 질감, 침공해둔 맛집 가기예요. 여러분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진짜 좋은 거 있으면 꼭 이렇게 스크린샷 해놓고 어, 주말에 꼭 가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잘 쓸 것 같은 표현을 준비해왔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도 중이랑 미나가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나오는 표현은 네, 멀리 나가다, 고 다음 방송에 나오다, 그리고 후기가 졌다, 고 다음 큰 짐이 덜다라는 표현이 준비해왔어요. 그러면 바로 알아볼까요? 네. 그럼 오늘도 한국어가 있죠. 한국어를 일본어로 같이 바꿔볼까요? 멀리 나가다 일본어로 뭘까요? 도데스르예요. 네, 도라는 한자는 멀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데르, 이데라는 표현은 그 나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멀리 나가다, 도데스르라고 하는 거죠. 스르는 여러분 아시죠? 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도데스르라고 하는데 어, 이거 사실은 도, 멀리가 도쿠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도쿠 나가다, 데르 이렇게 발, 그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도쿠데르라는 표현이 일본에서는 안 써요. 그래서 항상 멀리 나가다는 도데스르라고 표현하셔야 된다. 이 부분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다음 방송에 나오다. 일본어로 뭘까요? 방금이 데루예요. 네, 방금이는 어, 티비 프로그램을 말하는 거죠. 프로그램. 네, 니데루는 에 나오다라는 뜻이에요. 네, 방송이라는 표현이 사실은 직역해서 일본어에 있어요. 호소라는 표현이 있는데 호송이 내르라고는 별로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방송에 나오다는 직역하지 마시고 방금이 내르 이렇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음 후기가 졌다, 입소문이 나다. 일본어로 뭘까요? 구치코미가 이이예요. 네, 그러면 먼저 구치코미가 입소문라는 뜻인데 어, 사실 자세히 말하면 네, 원래는 구치는 입라는 뜻이에요. 네, 코미니케이션, 네, 코미는 코미니케이션의 줄임말이에요. 네, 그래서 코미 여기만 남기고 나머지를 이렇게 네, 줄여버린 거죠. 네, 그래서 구치코미라고 하는 거죠. 네, 까이는 뭐뭐가 졌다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입소문이 나다라고 하면 약간 직접 말해서 이렇게 소문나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사실은 일본어 이 표현도 원래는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온라인으로 뭔가 후기나 그런 거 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에 맞추면 이거 입소문이 나다보다는 후기가 좋다라는 표현이 이 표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국어 썼어요. 네, 그래서 후기가 좋다, 口コミがいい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군침이 돌다 일본어로 볼까요? 요다레가 데루예요. 네, 요다레는 네, 금침이라는 뜻이죠. 네, 가는 이, 그리고 데루가 있죠. 데루는 원래는 직역하면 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는 금침이 나다라고는 <laughs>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건침이 돌다, 네, 요다레가 데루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우리 바로 말하기 연습해 볼까요? 멀리 나가다, 도데스루, 도데스루. 다음, 방송에 나오다, 방금이니 데루, 방금이니 데루. 다음, 후기가 좋다, 입소문이 나다, 口コミがいい、口コミがいい. 네, 다음, 금침이 돌다, 요다레가 데루, 요다레가 데루. 네, 그러면 이제 네, 우리 문장으로 확인해 볼까요? 네, 멀리 나가다 도데스루였죠. 네, 이거랑 같이 외우면 좋은 표현. 네, 가까운 곳에 가다. 네, 이거는 멀리잖아요. 반대로 가까운 곳에 가는 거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近場に行く예요. 네, 近라는 표현이 가까운 데라는 뜻이죠. 그리고 바는 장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가는 것은 近場に行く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것도 도대, 스루, 近場に行く 이렇게 세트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네, 그러면 오랜만에 차로 멀리 나가다. 네, 아, 나가요. 일본어로 久しぶりに車で遠出します예요. 네, 久しぶりに는 오랜만에라는 뜻이죠. 車で는 차로예요. 네, 遠出します. 네, 遠出する 오늘 배역이었죠. 이거의 존댓말 遠出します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久しぶりに車で遠出します。
久しぶりに車で遠出します. 네, 그러면 다음 표현 가볼까요? 네, 주말에는 멀리 나가서 밥을 밥 먹지 않을래? 네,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예요. 네, 週末は는 주말에는 라는 뜻이죠. 遠出する 오늘 배운 표현이에요. 네, 멀리 나가서 뭐뭐 해서니까 태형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죠. 遠出して 그리고 밥, ご飯 라고 표현하죠. 네, 먹지 않을래는 네, 食べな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네, 이것도 미래 표현인데 일본어는 미래가 없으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네, 이것도 네, 이 question이 있으니까 네, 食べない 이렇게 질문하는 것처럼 발음하셔야 돼요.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 네, 그러면 다음 갈까요? 방송에 나오다. 일본어로 番組に出る였죠? 문장 볼까요? 제 가게가 뉴스 방송에 나왔어요. 일본어로 私のお店がニュース番組に出ました예요. 네, 그러면 제, 제 가게 私のお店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는 가죠. 뉴스番組 뉴스는 여러분 아시죠? 뉴스. 그리고 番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番組に出る 표현을 네, 존댓말로 과거형으로 바꾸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出る, 出る의 존댓말 과거형 出ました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私のお店がニュース番組に出ました。私のお店がニュース番組に出ました。 네, 그러면 다음 표현 가볼까요? 맛집 방송에 나온 가게에 가고 싶어. 일본어로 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그러면 グルメ番組는 네, 맛집 방송이죠. 네, 꼭 番組に出た. 네, 오늘 배운 표현 방송에 出た. 네, 出る의 과거형이니까 出た가 되는 거죠. 店、お店に行きたい는 가게에 가고 싶어. 네, お店に는 괜찮죠? 가게에. 그리고 가고 싶어, 行きたい 라고 표현하시면 되죠. 네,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그러면 다음 표현 가볼까요? 네, 후기가 좋다, 입소문이 나다, 일본어로 口コミがいい예요. 네, 문장 볼까요? 후기도 좋은 것 같다. 일본어로 口コミもいいみたい예요. 네, 口コミもいい 여기서 뭐가 나오죠? 네, 한국어는 여기서 보면 어, 후기가 좋다. 근데 여기가 여기도 도로 바꿀 수 있잖아요. 여기서도 일본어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口コミもいい. 네, 이거는 모는 도예요. 네, 口コミもいい. みたい, みたい는 을 것 같다, 은 것 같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그 후, 후기를 보면서 아, 그런 느낌이 든다. 이렇게 표현할 때 みたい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口コミもいいみたい.口コミもいいみたい. 네, 그러면 다음 볼까요? 후기가 좋은 가게는 평일에, 평일에도 오도 손님이 많아요. 일본어로 口コミがいいお店は平日でもお客さんが多いです예요. 네, 그러면 口コミがいい. 네, 오늘 배운 표현이죠. 후기가 좋다. 네, お店は 네, 가게는 平日でも 평일이어도 네, お客さんが 네, お客さんが는 손님이에요. 多いです. 많아요. 네, 多いです. 多い의 존댓말이죠. 多いです. 네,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口コミがいいお店は平日でもお客さんが多いです。 네, 그러면 다시 口コミがいいお店は平日でもお客さんが多いです。 네, 그러면 다음 갈까요? 네, 금침이 돌다, 요다레가 데루 였어요. 네, 그러면 문장 볼까요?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 일본어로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예요. 네, 今から는 벌써부터라는 뜻이에요. よだれが出る는 네, 그대로 쓰는 거죠. 네, ね가 있죠. ね는 건강하거나 네, 좀 뭔가 부드럽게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었죠. 네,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네, 그러면 다음 볼까요? 네, 먹고 싶어서 군침이 돌아요. 食べたくてよだれが出ます. 네, 그러면 食べたくて는 먹고 싶어서죠. 네, 먹고 싶다가 食べたい잖아요. 네, 食べたい의 대형 食べたくて가 되는 거죠. 그리고 군침이 돌아요. 네, よだれが出る라는 표현이었잖아요. 이거 존댓말로 하면 出ます가 되는 거죠. 그러면 말하기 연습해 볼까요? 食べたくてよだれが出ます。食べたくてよだれが出ます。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중이랑 미나, 네, 이야기하고 있었던 내용을 일본어로 바꿔볼까요? 네, 첫 번째, 있잖아. 주말에는 멀리 나가서 밥 먹지 않을래? 네, 저 있잖아, 있잖아 뭔가 말 시작할 때 쓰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일본에서 네 이런 표현 많이 사용해요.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주말에 멀리 나가서 밥 먹지 않을래? 이거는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요? 네, 우리 아까 연습했어요. 이, 이, 삼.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 였어요. 그러면 말하기 연습해 볼까요? 네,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 네, 그러면 다음. 좋아. 맛집 방송에 나온 가게에 가고 싶어. 네, 그러면 좋아. 좋아는 이요. 죠. 네, 괜찮아, 이요. 네, 이럴 때 이요, 좋아, 이요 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뒷부분 맛집 방송에 나온 가게에 가고 싶어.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요? 우리 아까 했죠? 이, 이, 삼. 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이요. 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그러면 다음. 그러자 후기도 좋은 것 같다. 네, 그러자는 そうしよう라고 일본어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후기도 좋은, 좋은 것 같다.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요? 이, 이, 삼. 口コミもいいみたい 였어요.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そうしよう。口コミもいいみたい.
네, 그러면 다음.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 네, 이거는 다 아까 한 거예요. 네, 그러면 바로 생각해 볼까요? 일, 이, 삼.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그러면 연습해 볼까요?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번씩 연습해 볼까요? 네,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 네, 그러면 또 한 번. 네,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 네, 그러면 다음. いいよ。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다시. いいよ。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 네, 그러면 다음. そうしよう。口コミもいいみたい。そうしよう。口コミもいいみたい。 네, 그러면 다음. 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네, 그러면 우리 이제 네, 실제로 말하기 연습해 볼까요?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중 할게요. 여러분 미나 해주세요. 네, 週末は遠出してご飯食べない？そうしよう。口コミもいいみたい。 네, 그러면 다음 반대로 해볼까요? 네, 다음은 여러분 중 해주세요. 제가 미나 할게요. 그러면 네, 시작해볼까요? いいよ。グルメ番組に出たお店に行きたい。今からよだれが出るね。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볼까요? 네, 멀리 나가다. 네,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그러면 일, 이, 삼.
도대스루였어요. 네, 멀리 나가다. 네, 도대스루예요. 그러면 다음. 방송에 나오다. 네, 모몽이 데루였어요. 네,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요? 이거 직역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네, 그러면 일, 이, 삼. 네, 그러면 방금이니 데루였어요. 네, 그래서 방송에 나오다 방금이니 데루예요. 그러면 다음. 네, 다음은 후기가 좋다. 입소문이 나다. 일본어로 뭐뭐가 이이라는 표현이었어요. 네, 이거 핀트는 뭔가 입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이런 표현 많이 나왔죠? 네, 이거 줄임말이었죠? 네, 그러면 일, 이, 삼. 口コミがいい였어요. 네, 그러면 후기가 좋다. 입소문이 나다는 口コミがいい예요. 그러면 마지막! 군침이 돌다. 일본어로 뭐뭐가 데루예요. 네, 이 앞에 부분 뭐였어요? 일, 이, 삼. 요다레가 데루였어요. 네, 일본에서는 이거 군침이 나오다라는 표현이 나다라는 표현으로 데루라는 표현 사용한다. 근데 한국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다 이렇게 말을 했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도 이번 주에 어디 갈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친구들이랑 일본인 친구들이랑 이런 회화를 해보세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시타. 다음 시간에 만나요.